안녕하세요. 음, 날씨가 쌀쌀해지니까 수족냉증이 좀 더 심해진 것 같지 않나요? 그래서 어싱, 피를 깨끗하게 해주고 생활을 활력을 주는 어싱, 어싱을 어, 저번 영상에서 본 것처럼 이 호스를 통해서 어싱이 된다고 하여서 했습니다. 어싱이 되는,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 호스를 어, 샤워기를 목에 두르고 운동을 하면 훨씬 힘이 안 들고 그 맨발 걷는 기분이 똑같이 듭니다. 어, 지금 제가 요새 날씨가 추워지니까 어, 수족냉증이 조금 더 심해지는 것 같고 발이 시려서 어, 다시 또 이렇게 영상 올리는데, 요거는 저번에 영상 뒤편에 올린 영상 이제 이게 어떻게 이 호스, 이 샤워기가 뭔지를 모르는 사람은 저번 호스 편을 보면 알 수 있을 것입니다. 요거는 수도관에 연결하여 하연 저 샤워기 큰 긴 샤워기 줄인데, 요거가 수도 꼭지를 통해서 음, 그 관을 통해서 음이온이 이리로 흘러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 줄은 음이온이고 어, 저는 플러스 극입니다. 그래서 플러스 극과 마이너스 극이 만나면 혈액이 순환하게 잘 돌아가서 피가 깨끗해지고 모든 것이 피가 깨끗해지고 에너지를 받아서 내 몸이 활력을 얻고 모든 일을 하는데 훨씬 편합니다. 지금 그러니까 지구에 있는 마이너스 에너지를 저희 목에 두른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맨발 걷기도 어, 지구에 있는 음이온을 받기 위하여서 발에 신발을 벗고 맨발을 걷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선은 그 원리와 똑같은데 어, 음이온을 지금 발, 발로 발, 발로 음이온을 내 몸에 받는 것이 아니라 목에 있는 이 선을 통해서 음이온을 받고 있습니다. 이 선은 수도꼭지와 연결되어 있으며 어, 그걸로 인해서 이리로 음이온이 오고 있는데, 제가 이렇게 해보니까 몸이 따뜻해지고 발이 덜 저린 것 같았습니다. 저번 영상에도 올렸는데 지금 요 앞에 있는 밤색은 편백나무인데 어, 편백나무를 그냥 저번에 밟으니까 지압이 안 돼서 제가 조금 편백나무에다가 지압이 되도록 조금 높이면서 수건으로 쌌습니다. 겨울이고 또 발에 좀 폭신함을 갖기 위해서 쌌더니까 어, 지금 밟고 있는 저 높이가 위에가 조금 툭 튀어나왔습니다. 그러니까 발바닥이 지바, 지압이 잘 되네요. 섬만 밟으면서 운동을 하니 운동이 잘 안 되는 것 같아서 편백나무를 갖다 놓고 이렇게 운동하고 있습니다. 운동을 해야만 근력이 생기고 생활에 활력이 생기는 것 같아서 화장실과 베란다 사이에서 운동하던 것을 다시 여기서 이렇게 갖다 놓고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저번에 편백나무가 안 좋다 하였죠. 그때 편백나무가 너무 둥글어서 이번에 여기 조금 발바닥이 닿는 곳을 약간 한 일 센티미터, 영 점 팔 센티미터 정도 높여가지고 이렇게 운동을 하니 지압도 잘 되고 또 좋습니다. 여기도 역시 문을 잡고 운동을 하면 어, 다리에 힘을 줄 수 있어서 어, 그냥 하는 것보다가 이렇게 문을 잡고 운동할 수 있는 데가 좋더라고요. 그냥 하니까 음, 다리에 힘을 덜 주게 되고 덜 운동이 돼가지고 같은 화장실과 베란다에서 운동하던 거 원리와 똑같이 운동하고 있습니다. 날씨가 추워짐으로써 어, 정말 발이 많이 시리고 저린데 이상하게 이 줄을 목에 걸고 있기만 하여도 확실히 발이 덜 시려지는 것 같습니다. 그래가지고 그런데 어, 덜 시리니까 운동을 안 하니까 또 다리도 오다리로 변하는 것 같기도 하고 근력도 떨어지고 이래서 아, 이렇게 하면 안 되겠다가 이래서 다시 이래 편백나무를 갖다 놓고 운동을 하고 있는데 겨울이 이 추운 겨울에 가서 맨발 걷기를 못 하잖아요. 이 운동 정말 좋습니다. 집안에서 산에 갈 시간이면 하면 한 하루에 한 이십, 삼, 삼십 분은 해야지 될 것 같아요. 제가 지금 저거를 좀 치우고 바닥에서 이렇게 하니까 지압은 너무 잘 되죠. 요것만 놓고 이렇게 하면 지압이 어, 발가락 사이에 지압이 참 잘 됩니다.
저 편백나무를 갖다 놓고 또 이래 하면 지압을 하다가 높은 데를 밟고 이러면 어, 돌멩이 위를 걷는 것처럼 높낮이가 높아서 무릎을 폈다 구부렸다도 하고 지압이 많이 되는데, 사실 진흙을 밟는 것보다 여기가 이렇게 하면 운동은 더 많이 되는 것 같아요. 운동을 하기가 참 귀찮은데 이 샤워기를 목에다 두르고 이렇게 하면 그렇게 귀찮지도 않다 그러더라고요. 왜 그러냐면 시원함과 그 느낌이 틀린 것을 알고 내 몸이 건강해지는 것을 어, 느끼면 어, 매일매일 하게 될 것입니다. 하루에 이십, 삼십 분 하면 효과가 너무 좋아요. 한 이십 분만 하니 몸이 따뜻해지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이, 이 영상이 이십 분 영상인데 제가 처음부터 해갖고 그냥 쭉 이제 어, 한번 이래 봤어요. 아, 이 몸이 언제 따뜻해지나 이랬더니까 한 이십 분 따뜻해지는데 시간 나면 한 삼십 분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왜 그러냐면 삼십 분 하면 더 암만 해도 좋겠죠. 산에 가고 오고 하면 차마 타고 가는 시간만 해도 한, 못해도 한 이십, 삼십 분은 걸릴 텐데 집에서 이렇게 하니 음, 꼭 뭐 산에 가는 게 더 좋겠지만 이렇게 하니 이것도 좋더라고요. 겨울, 겨울에 춥고 지금 또 벌써 추워서 어, 단풍도 많이 떨어지고 날씨가 갑자기 쌀쌀해져 갖고 밖에를 못 나가니까 이 운동 해보세요. 다리가 근력이 생기고 발이 따뜻해지고 손은 오늘 이 운동을 하고 났는데 저도 어, 손은 찼는데 발은, 발은 뭐 시리지는 않은데 손은 하루 종일 따뜻하게 지냈습니다. 아, 그러니 좋죠. 아, 어디 가도 손이 누구랑 닿으면 손이 너무 차니까 참 창피하고 이랬는데 아니고 그래도 가만히 있어도 손이 따뜻하니 아, 마음이 따뜻해지는 것 같아서 너무 좋네요. 수족냉증이 아니더라도 이 운동을 집안에서 할 수 있는 운동이 이게 어싱이 됩니다. 왜 그러냐면 제가 느끼거든요. 산에서 저 맨발 걷는 것보다 더 강하게 느끼는 것 같아요. 막 정말 좋아요.
산에 맨발 산 맨발 걷는 것보다 좋은 것 같아요. 느낌이 금방 와요. 너무 강하나 봐요. 목에 거런기. 음이온이 너무 너무 강하게 들어오는 것 같아요. 뭐 하루아침에 병이 다 낫겠습니까? 그래도 조금 해보면 낫고 하루하루 이제 이삼십 분씩 해보면 그날 그날을 기분을 느끼면 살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이 운동도 어싱, 접지 그거나 마찬가지니까 효능은 어, 맨발 걷기랑 똑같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맨발 걷기는 땅에서 어싱을 받고 접지를 받는 것이고, 이것은 지금 요 호수를 이 줄을 통해서 접지를 받는 것이기 때문에 음전자가 이리로 두고 들어와서 음, 우리가 음전자를 받는 것이니까 지금 목과 목과 손에 저래 쥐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기가 음전기가 내 몸에 내 손을 통하여 내 목을 통하여 음전기가 들어옵니다. 그래서 내 몸은 플러스 전기로서 전기가 흘러서 혈액순환이 잘 되고 당뇨, 고지혈증, 혈압 여러 가지 맨발 걷기에서 효능이 있는 것처럼 효능이 있습니다. 거기다가 또 이렇게 운동을 해주니까 걷는 효과도 있습니다. 이 위에서 이 운동을 하고 걷는 대로, 걷는 것처럼 위로 갔다 밑으로 갔다 아래로 갔다가 또 걸으면 같은 효과가 되니 훨씬 운동도 더 되고 근력이 많이 생기는 것 같습니다. 제가 이거를 왜 올리겠어요? 제가 다리가 수족냉증이고 <laughs> 그러다 보니까 영상 이렇게 올리면서 아 좋네, 올려야지 이렇게 하면서 또 올립니다. 항상 이렇게 하다 보면 또 좋은 아이디어가 아 어떤가 할까 이러다 보니 아이디어가 생기고, 근데 여기는 지금 양말을 신고 있는데 어, 맨발 걷기에서는 맨발로 운동을 하지만 여기서는 양말을 신고 하는 이유는 지금 접지가 손과 목에 저 샤워기 줄이 어, 닿아서 접지가 되기 때문에 양말을 신고 해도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접지는 지금 위에서 되는 것이니까 어쨌든 우리 몸에 음전기가 와서 닿아서 흐르기만 하면 되는 것이니까 땅에서는 발바닥에서 음전기가 들어오지만 우리 지금 이것은 저 손, 목, 목에 닿는 저 줄에서 많이 들어오고 또 팔에도 많이 들어오는데 발목이 아픈 사람은 발목에 조금 갈아 감아서 하시면 그 팔목이 조금 더 안 감아서 하는 것보다는 낫더라고요. 제가 또 미용사다 보니 팔목이 아프고 그래서 제 경험을 담아서 합니다. 다리 아픈 쪽에는 음, 저 줄을 좀 몸속으로 해갖고 다리 아픈 쪽에다 넣으면 다리가 훨씬 안 아픕니다. 그거를 말을 할까 말까 했는데 아, 그래도 그게 최고 중요하기 때문에 말을 합니다. 한번 해보세요. 저 걸, 걸친 것을 한쪽을 다리 아픈 쪽으로 속으로 옷 속으로 넣어가지고 운동을 하든지 무슨 일을 하든지 그러면 그 효능을 많이 느낄 것입니다. 저 줄을 놓고 너무 아프면 저 줄을 놓고 못 살걸요. 정말 집에서 저 줄을 걸치고 일을 하면 피곤하지도 않고 일이 순조롭게 잘 됩니다. 많이 백 퍼센트 피로해, 피곤하고 하기 싫었다면 오십 퍼센트로 많이 줄을걸요. 아니면 못해도 삼십 퍼센트는 줄을 거예요. 저는 오십 퍼센트 이상 줄은 것 같으니까요. 너무나 좋은 방법이죠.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거는 저거, 저 샤워기를 목에 두르고 있으면 만일에 옷을 한 겹 더 입어야 되는데 한 겹 덜 입어도 안 추워요. 똑같아요. 옷 한 겹 더 입은 거나 옷 한 겹 더 안 입은 거나 똑같아요. 그러니 내 몸에 열이 나는 걸 아죠. 이 우주의 에너지를 내가 이 선을 통해서 받고 있는 거예요. 얼마나 중요한 거예요. 나도 모르게 어느 사이에 조금씩 조금씩 몸이 건강해질 거예요. 꼭 수족냉증만 아니라 이것은 내가 맨날 제목은 틀리지만 그 운동이 그 운동인데 사실 온몸이 다 조금씩 조금씩 알게 모르게 건강해진답니다. 수족냉증만 좋아지겠어요? 다른 데도 좋아집니다. 하지만 제목은 수족냉증으로 했습니다. 왜 그렇나 하면 수족냉증이 너무 많으니까요. 나이가 드니까 사람들이 수족냉증이 많더라고요. 아프세요? 어디 안 아파요? 이러면 안 아파요. 이러다가 아이고 어디 아프나요? 안 아프나? 이러면 아유 다리가 아파요. 다리가 아파. 아유 아파요. 냉, 밤에 잠을 못 자요. 자다가 몇 번씩 일어나요. 이렇게 얘기한다니까요. 제가 물어보면 처음엔 나는 그래 아픈 사람이 많을 줄 몰랐어요.
그러니까 제가 머리를 하면서 이런 물어봐요. 아파요? 내가 옷에 좋은 걸 알고 있는데 아파요? 이러면 안 아파, 안 아파요. 내 중에는 아, 정말 열 사람 물으면 아홉 사람 나이 든 사람 오십 이상은 아홉 사람이 아프더라고요. 어떠 안 아프겠어요? 나는 세상에 나이가 들어가면서 이렇게 많이 아프고 아프, 이렇게 감추, 아픈 것을 감추면서 사는 것을 정말 이제 깨달은 것 같아요. 많은 사람이 아프고 많은 사람이 말하지 않고 혼자 슬퍼하고 혼자 괴로워하고 그러더라고요. 자식도 관심 없어요. 남편도 관심 없고 다 내 자신은 내가 지켜야 하고 내 자신은 내가 알아서 해야 돼요. 그리고 요새는 다 개인주의잖아요. 내 몸 내가 지켜야죠. 그러니까 요 운동 귀찮아도 하루에 이십, 삼십 분 하세요. 아니면 이렇게 두르고 일하셔도 돼요. 아침에 밥, 밥할 때도 이거 두르고 밥하세요. 그러면 아침 밥하는 시간이 훨씬 힘 안 들어요. 힘 안 들으면 이 일도 하고 저 일도 하고 이러죠. 근데 힘들면 이것도 하기 싫고 저것도 하기 싫잖아요. 그렇다고 누가 도와줘요? 도와주지도 않잖아요. 그러면 방이 지저분하고 복 지저분하면 머리도 복잡해지고, 아, 세상 귀찮죠. 짜증나요. 그렇게 살지 마시고 모두 한 번씩 이렇게, 지금 저 호수는 마트에, 샤워기 파는 마트에 가면 팔고, 저 밑에 저것도 마트에 가면 어, 있습니다. 저 편백나무도 지금 편백나무를 저 높낮이를 조금 어, 높이느라고 제가 수건으로 저거를 둘둘 말아서 꼬맸습니다. 그 방법은 뭐 좀 사람마다 틀리겠지만 발바닥에 닿는 지압이 좀 안 돼 갖고 저렇게 하고, 또 미끄러, 미끄러지지 않기 위해서 저래 했는데 그냥 운동하는 것보다가 훨씬 낫네요. 겨울에서도 낫고 또 양말 신었을 때도 그냥 했을 때는 미끄러지는데 저렇게 하니 미끄러지지도 않고, 또 바닥에서도 막 왔다 갔다 안 해도 되고 바닥에 상처도 안 주고, 그래서 저것도 아이디어가 괜찮은 것 같고, 힘들지 않은 운동, 저렇게 올라갔다 내려갔다 해도 겨, 계단을 저게 산을 뭐 왔다 갔다 하는 거나 비슷하니까 왔다 갔다 하면 근력이 많이 생깁니다. 지금부터 나이가 들어가면수록 운동을 하여 근력을 새겨, 어, 근력을 키워서 요양원에도 가지 말고 병원에도 가지 말고 내 몸 건강하게 혈압약도 끊을 수 있도록, 그리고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하루를 우리 살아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정말 이 운동 좋아요. 별 힘 안 들고 별거 아니고 집에서 시간 있을 때 어, 시간 없어도 연속극 보면서 저 운동하면 됩니다. 연속극 좋아하는 거 하나 볼 때 저 한 개만 저거 하고. 근데 아침 저녁으로 하는 게 좋아요. 왜 그러나 하면 아침은 하루를 잘 보내기 위해서 하고 저녁은 밤을 밤에 잠을 잘 자기 위해서 하는 것입니다. 뭐 요새는 추워서 운동해도 샤워 안 해도 되겠더라고요. 그래도 찝찝하면 샤워하고 안 해도 되면 뭐 괜찮고 저녁에 하든지 아침에 하든지 한번 해도 되고 안 해도 되고 하면 더 개운하고 좋겠죠. 그 귀찮아도 그 몸이 건강해지는 것을 하루하루 느끼면서 한 달만 해보세요. 아니 일주일만이라도 해보면 여기 매력에 쏙, 쏙 빠질 거예요. 쏙 빠져요. <laughs> 제가 쏙 빠졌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 또 해보면 쏙 빠질 거예요. 아파하지 마시고 추운 겨울이니까 더 이제 점점 날씨가 하루하루 더 추워지니까 어, 이 운동 하시면 요거 들, 들고 있을 때는 덜 추운데 요거 탁 치우고 나면 조금 더 추워요. 한번 그걸만이라도 실험해 보세요. 신기하죠? 요 손 들고 있을 때는 덜 추운데요. 이 손 딱 선 빼고 나면 조금 더 추워요. 전기라서 그런가 봐요. 닿았을 때와 온도와 이게 안 닿았을 때 내 몸의 온도가 금방 차이 나요. 한 오 분 있으면 느껴요. 요거를 우리 목에 두르고 한 오 분 정도 있으면 몸이 조금 더 따뜻해지는 거 아는데 오 분 지나면 또 차가워집니다. 감사합니다.